자, 이 차 부등식의 어, 해가 모든 실수가 되도록 하는 A값의 범위는 그랬어. 생각해봐. 이미 주어진 이 차 부등식, 요 이 차식은 최고차항 계수가 플러스야. 그러니까 이건 아래로 볼록이란 말이야. 근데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실수가 되려면 영은 이렇게 오면 되겠지. 자, 여기 한 점 이렇게 만나 있으면 괜찮겠지. 근데 잘 봐라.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떠 있으면 모든 실수 돼, 안 돼? 같은 것도 되고 큰 것도 되니까 이것도 된다고. 그러니까 이 그림만 되는 게 아니라 이 그림도 되는 거야. 그럼 일 번 그림은 판별식 D가 얼마고? 영이고. 이 번 그림은 판별식 D가 얼마고? 영보다 작은 거지. X절편이 없으니까. 이거 위에 있다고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고 하면 절대 안 돼. X절편이 없기 때문에 근이 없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고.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어떻다고? 작거나 같다. 이렇게 풀면 답 끝난 거지. 그 왼쪽에 식이 있어야 그거 가지고 하면 되는 거야 지금. 자, 그럼 판별식 D B 제곱 이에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것이 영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는 거거든. 그러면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 계산하면 a 제곱 플러스 삼 에이 이렇게. 그럼 a로 묶어서 a 플러스 삼 이렇게. 그럼 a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. 실수 a 값의 범위니까 그냥 요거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.